와, 에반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저 노틸 한 번에 못 잡은 게 너무 큰데? 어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Triple kill, quadra kill.
와, 일 레벨 quadra kill. 야, 이거 뭔데? 아니, 일 레벨에 pentakill 먹었는데요? 뭐냐? 일 레벨 pentakill 못, 못 뜨냐? 우와, 미쳤다. 아니, 잠깐만, 이게 말이 안 되는데요? 챌린저 구간에서 템이 pentakill 미쳤네. 일 렙 대 이 렙인데 싸워도 할만할 것 같냐? 아, 맞은 다음에 더블유 더블유. 와, 근데 미쳤다. 진짜 깨말만 나겠다. 아, 스킬을 실수로 Q를 찍었어. 왜 덫이 안 나가나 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살았다. <laughs> 드레이븐 딜 봐.
전장의
그림자검 하나 갑시다. 아니, 철갑궁이 사 분에 나왔어. 아니, 그림자검 갈 게 아닌 것 같은데? 안 가. 헤르메스로 바꿔야겠다. 탱렝가로 갑시다, 이건. 아니, 사 분에 철갑궁이 말이 안 되는데요? 아니, 저게 말이 되냐? 뭐, 그냥 버그인데? 미쳤다. 여기 핑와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봐달라고 하니까 봐줄게요. 반갑고, 묶어주고, 알아서 잡았지? 나이스. 아이고, 사고다. 그부가 다 먹었네. 살짝 사고인데? 그리고 <laughs> 십일 분에 이게 맞나? 조금 어지럽긴 한데. 와, 이거 잡든가. 잡았다. 잡아주고, 오우, 야, 그 부분 피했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 킨도 없이 이겼어? 킨도 없이 어떻게 이겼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상대 그라가스도 없었구나. 다음용 사용이라 이번에 시야 좀 꽉 잡으면은 이길만 할 듯? 어, 이게 집에 가죠? 아깝다. 여기서 한타를 보자고 하는 것 같네요. 와, 살았다. 어떻게 살았냐? 산 게 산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씨, 피가 없어서 이게. 와우. 이걸? 사용 먹자, 사용. 오케이. 할 거 다 해줬다 그래도. 일단 묶었어. 어? 데리고 가는 거 맞나요? 광해 미더덕으로 우리 팀 피읍. 오케이. 오, 미더덕으로 회복 별로 못했네. <laughs> 어, 아파. 맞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더덕으로 힐해줄게. 미더덕으로 힐한 중. 어, 미더덕 캐리인데 방금은?
도저히 막을
미더덕 힐을 많이 했어요. 포탑 잘 미는 서포터 보여드릴게요. 포탑 잘 밈. 요새 메타에는 근데 서포 렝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포탑이 사라지는데? 아, 버스의 맹세 하나 사가지고 우리 드레이븐 형님한테 걸어줍시다. 버스의 맹세. 이걸로 와드 몇 개 주었냐? 와, 그림자검 와드 스물다섯 개나 주었어요.
적을 처치.
와, 프런트 왜 안 죽냐?
제압되었습니다.
난 끝까지 가. 그래. 드레이븐 없이 이겼어? 챌린저 구간에 서포 렝가로 야무지게 했다. Nice. 지지. 어이, 우리 노틸러스 나랑 딜량 차이가 이 두 배나 나는데요? 음, 서포 차이가 아닌가 <laughs> 라고 하기엔 좀 양심이 없나? 인베 때 얼마 먹었냐 드레이븐? 이천이백 원인데요? 이천이백 원 스타트했네. 와, 미쳤다. 오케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렝가 밴돼가지고 카밀 들고 왔고요. 제 most doing 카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심파자 떠서 이제 뚫릴만 해요. 와, 근데 진짜 세긴 하다. 패시브 없을 때는 싸우면 안 되겠는데? 딸깍딸깍 하면 반피가 달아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심파자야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심파자 까부, 카밀한테 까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벽에 안 넘어졌냐? 큰일 날 뻔했네. 아니, 챔피언이 왜 왔다 갔다 해요? 어떤데 이게 후반에 카밀이다 이거야. 어? 렝가 했으면 졌을 듯? 밴해줘서 고맙다. 어? 오히려 좋죠? 발 빨았다. 어떤데? 오케이, 할 거 다 했다. 마무리해줘. 그렇지.
키.
오, 깜짝 놀래라. 오, nice 지지. 렝가 밴은 혼줄 내줬다 그냥. 어? 딜량도 이 등. Nice 지지.